안녕하십니까. 상한가닷컴 발밤입니다. 이 영상이 공식적으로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포인트모바일 정리매매 가능성 95% 예상하며 재연장 가능성은 5%에 지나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고개 숙여 사죄드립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2022년 6월 16일 날 유튜브 은퇴 선언을 일방적으로 했습니다. 그 전에 2022년 3월 달에 포인트모바일 거래 정지 나오자마자 바로 사죄 영상 올리고 은퇴 선언을 했었는데, 그 후에도 계속 구독자님들이 은퇴를 하지 말라 해갖고 두 번이나 설문 투표 결과 89% 투표율로 계속 복귀를 원해서 그 후에 현재까지 간헐적으로 AS를 했었습니다. 그러나 양심상 도저히 이제 포인트모바일 이 건 때문에 영원히 은퇴를 합니다. 그리고 4월 19일 현재 이 시간부터는 개인 매매 내역 실적 공개 용도로만 사용합니다. 죄송합니다. 포인트모바일 의견 거절 80% 이상 영상은 4월 10일 날 올려드렸고, 21년도 한정 감사보고서가 이제 감사범위 제한에 따라 한정으로 변경됐습니다. 다 비슷한 말입니다. 22년도는 의견 거절 그대로 되어 있고요. 현실적으로 5월 10일까지 이 신청을 해도 재연장 받을 가능성이 5%에 지나지 않아 보입니다. 이 아래 보신 대로 회계법인 의견을 보시면 매출채권인 실제성과 권리 의무 정확성뿐만 아니라 매출 원가의 정확성, 그 다음에 모든 것이 전체가 다 신뢰할 수 없다, 그런 내용 나옵니다. 손익계산서, 자본 변동표, 현금흐름표 구성요소에 관한 수정이 필요한 사항이 발견됐을 것인지 여부를 결정할 수 없다고 나옵니다. 현재까지도 감사보고서 제출 현재까지도 오류를 수정 중에 있다고 하는 것은 뭐냐면 말 그대로 신뢰할 수 없다 그 의미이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재연장 가능성은 다른 회계법인이 온다 하더라도 회계법인에게 재감사 받는다 하더라도 가능성은 현실적으로 거의 없습니다. 재연장 받을 가능성 제가 보기에는 그렇습니다.
이런 최악의 결과가 나오게 된 것에 대하여 다시 한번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알고 있기로는 구독자님 중에 2억 원 넘으신 분도 계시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5천만원, 3천만원, 작은 것은 300만원 그런 식으로 계시는데 많은 분들이 포인트모바일을 보유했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아마존의 17.71% 신주인수권 때문에 제가 너무 강조를 했다는 것을 제가 인정합니다. 이 아마존 이 17.71% 신주인수권 때문에 이것 때문에 제가 너무 강조해서 그로 인한 피해를 보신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그리고 강상권이가 주식매수 선택권을 반영하면서 지분을 더 이상 축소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것을 보고 아, 이 사람 믿을 수 있겠구나 했다는 것, 제가 그걸 착각했다는 사실을 인정합니다. 평생 반성하겠습니다. 저의 주홍글씨가 되겠습니다. 저 주홍글씨 정말 죄송합니다. 그동안에 유튜브는 2019년 3월 19일 첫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12월 6일 날 구독자 1,000명이었고요. 2022년 2월 8일 날 구독자 3,500명 찍었고요. 22년 6월 16일 날 유튜브 은퇴했고 개인 매매 내역 용도 사용을 했었습니다. 그동안에 21년도 4월 6일 날 멤버십을 폐지했고 최대 멤버십이 63명이었고 폐지 직전에 40명이었습니다. 그리고 최다 구독자 증가가 2020년 2월 20일 날 하루 만에 92명이 왔었고 최다 영상 클릭수는 24시간 만에 2100회를 찍었던 혜성TPC 23년 3월 19일 영상이 있었습니다. 3월 17일 날 2019년 3월 17일 날 구독자 1명 출발하여 2020년 2월 8일 날 3,500명을 찍었었습니다. 지금은 3,400명에서 마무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부터는 개인 매매 내역 실적만 공개하는 개인 기록 용도로 사용됩니다. 정말 죄송하고 그동안 감사했었습니다. 제가 죄인인 심정이라 뭔 변명을 다 하겠습니까? 그 수많은 분들의 고통 충분히 제가 인정하고 압니다.
제가 금백 크신 분들의 그 심정 제가 인정합니다. 제가 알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앞으로는 유튜브 기존 영상에 대한 AS를 할 수가 없으니까 이해하시고요. 댓글 올려주셔도 질문하셔도 답변이 불가능합니다. 오직 그냥 개인 기록 매매, 실적 매매 용도로만 사용합니다. 이해해 주시고요. 제가 포인트모바일을 추천할 정도로 버는 돈이 없기 때문에 유튜브 복귀는 불가능합니다. 그냥 그저 개인적으로만 유튜브를 사용하겠습니다. 유튜브는 폐쇄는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 개인 매매 내역 실적을 공개하는 개인 기록 용도로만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그동안 고맙고 감사하고 죄송합니다. 죄송하였습니다. 건강하십시오.